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연아입니다.
저는 김동혜고요.
오늘은 무궁화 꽃이를 할 건데
무궁화 꽃이 죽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우리나라 꽃인데.
가위가위보로 영예를 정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아니.
아, 제가 딱 졌네요.
<laughs> 즐기시고요. 이렇게 나와야 돼.
아, 지금 찍으러 가겠습니다.
야, 우리가 우리가.
<laughs> 여기서 찍도록 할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이리 와! 아! 아!
다시 그렇지.
에.
이번에 우린 여기서 하자.
제가 졌군요. 그래가지고 이번엔 작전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속임수로 해보겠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움직인 것 같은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머리카락이 흔들린 것 같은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리로 와! 아, 시야 고정해야 되는데. 아우.
옛날.
아, 아니 왜 저만 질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왜 제가 지는지 알려주십시오.
또 가자.
네. 제가 아무리 해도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지 마세요! 저기요, 누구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뭐야, 저거 김동해. 저거 뭐야? 아직 안 시작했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마스크가 흔들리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아, 짜다. 야, 이게. 아!